피에스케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2025년 7월 3일 피에스케이 향후 주가 전망과 매수 매도 공략 타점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피에스케이 이 종목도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 종목들 중에 보면 바닥권에서 횡보하고서 이제 슬슬 이제 소위 말하면 우상향으로 주가가 들어 올릴 만한 지금 자리를 잡는 모습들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외국인들, 오늘 이게 외국인 금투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기관들도 그렇고 매수를 해나가는 모습들, 소위 말하면 이 사람들, 이 주체들도 좀 긁어 모으고 있다라는 뜻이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지금 현재 반도체 관련주들 보면은 대부분이 지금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매출도 올해 보시게 되면 피에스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이 지금 올해 예상치가 작년 넘어가죠. 영업이익은 862원, 당기순이익도 작년과 비슷하게 좀 일부 줄어들지만 어쨌든 매출 규모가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어떤 주가, 작년 주가가 37,500원까지 갔다가 지금 떨어졌는데 올해 예상치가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 최소 작년처럼 비례적으로 37,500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그래도 지금 현재 주가 자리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는 건 아시겠죠? 이 부분은 최소한 못해도 한 3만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충분히 상승 모멘텀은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19,700원이라는 주가가 말이 안 되고 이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자리 모멘텀이다. 지금 외국인 오늘 금투도 이제 매수가 들어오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계속 꾸준히 매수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가 워낙 지금 이제 바닥 다지는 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라인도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 분할 매집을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고 3만원까지 올 한 12월 연말까지는 충분히 끌고 갈 만하고 지금 반도체 종목이 굉장히 이제 turnaround 하면서 이제 업황이 좋아질 부분들, 지금 오늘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지금 5% 가까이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고는 일단 뚫었고요. 충분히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해서 이제 7만 전자를 한번 눈앞에 두면서 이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태세인데, 글쎄요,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좋았지만 이제 삼성전자 그나마 좀 좋지 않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런 종목들 같은 게 삼성전자와 같이 주가가 많이 움직인 그런 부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충분히 충분히 삼성전자와 같이 함께 주가 모습을 최소 그릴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은 항상 주가가 이제 바닥을 지지하고서 120선을 이제 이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부분입니다. 얽히고 설키고 이렇게 횡보를 하죠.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간 조정 박스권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평선들도 다 밀집이 돼 있죠. 예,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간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 12월까지 연말까지 한번 끌고 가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반도체 섹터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빠지는 재료도 아닙니다. 지금 뭐 조선주라든지 이런 쪽 방산 쪽으로 워낙 이렇게 쏠림이 심하다 보니까 지금 반도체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탄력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급적인 측면, 매출적인 측면, 차트 기술적인 측면도 이렇다라고 하면 더 이상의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구간, 이제 오를 일만 남은 그런 종목이고 그런 구간대다. 나중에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따라잡는 것도 물론 가능하겠지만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놔서 평균 단가를 최대한 밑으로 끌어내려 놓는다면 나중에 위에서 흔들어 줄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놨다면 여기서 이제 흔들어 줄 때는 소위 말하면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근데 어설프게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나중에 이렇게 흔들어 줬을 때 그때는 손절 또는 불안에 떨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중장기 측면에서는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었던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라고 치면 충분히 매집 구간이 오랜 동안 이어진다라고 하면 주가 상승도 제가 지금 3만원 얘기했지만 전고점인 37,000원 라인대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충분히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올라갈 때 이런 식의 급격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한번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피에스케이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한번 매집해서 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010-4494-5019번으로 PSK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분할로 이제 매수를 할 건데, 분할 매수 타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대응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면서 피에스케이 수익, 대박 수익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말이 뭐 틀린지 맞는지는 나중에 보시면 확인이 될 것 같고, 지금 뭐 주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도 주가가 많이 빠져 있다, 뭐 매출이 이 정도다, 이거는 뭐 제가 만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미 공시된 내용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쳐보면 다 나오는 겁니다.
수급도 보시면 외국인 들어오시고 금투 들어오시고 사모펀드 기타 법인 들어오죠. 물론 이제 그동안의 기관들은 팔았습니다. 뭐 투신도 팔았고요. 그렇지만 외국인은 꾸준하게 들어와 준다는 점, 금투 좀 들어와 주고요. 기타 법인 내외국인 뭐 그렇게 크지 않고 개인들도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매수한다고 해서 주식 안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뭐 예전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인가요? 개인이 막 동학개미 그때 개인들이 매수하면서 막 주가 끌어올리고 막 기관 외국인은 팔고 주가가 더 오버슈팅 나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매수한다고 어떻게 보면 주가 안 가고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수하면 가고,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하시면, 그렇게 단순할 것 같으면 주식이 너무 하기가 쉽죠. 그냥 외국인 기관 순매수 수량만 보고서 들어가면 뭐 수익을 보니까요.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점은 외국인 기관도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점. 대신 외국인 기관이 우리보다 정보를 더 취급하는 부분, 그 다음에 돈의 단위가 크다는 점. 우리가 들어가 봐야 1억, 2억 이렇게 들어가지만 외국인 기관은 최소 뭐 10억, 20억씩 들어가니까 그 단위가 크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어드밴티지가 되는 거지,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면은 그냥 무조건 수익이고, 개인이 매수하고 기관 외국인 매도한다고 해서 주가 빠지는 건 절대 아니다. 그거는 그 상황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외국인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요. 증권사 순위도 보시면 지금 JP모건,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뭐 다 지금 외국계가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대부분이. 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외국인들도 저와 비슷하게 인식을 하는 건 뭐 현상에 대해서 인식하는 거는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주가 바닥, 매출 어느 정도 나와, 그리고 외국인들도 이거 봤을 때 더 이상 빠질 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지금 현재 기술적으로도 그죠? 이 라인에서 뭐 빠질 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드려도 뭐 거의 무방한 종목이죠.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더 명확하죠? 예, 더 이상 빠질 자리가 없습니다. 조정 주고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기서 한번 뭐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간다기보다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죽었다가 이렇게 뭐 이런 식의 파동을 그릴 가능성이 높죠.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은 계속 파동을 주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들. 여기서 꾸준히 우상향해서 한 3만원까지만 가준다라고 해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소한 이 전고점 라인 22,000원 요 라인은 넘어갈 수 있는 충분한 모멘텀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피에스케이 관심 있으시고 한번 중장기로 끌고 가면서 수익 볼 수 있다, 수익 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4494-5019번으로 PSK, PSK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분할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잡아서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문자로 함께 매매하시면서 수익 꾸준히 보는 그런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뭐 강제적인 것도 아니고요. 뭐 제가 쫓아다니면서 매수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받아보시고 이 구간은 나는 아니다, 조금 더 밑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그거는 어쨌든 판단은, 최종적인 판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거기에 따라서 본인들의 또 어떤 지표라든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저의 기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고 시원한 커피 쿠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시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메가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AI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날이라든지 다다음날 최소한 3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57,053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AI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55,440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최근 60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AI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평균 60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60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AI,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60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3종 AI 프로그램 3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에스케이 앞서 다른 영상 원익 Q&A도 제가 큐앤씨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런 종목들 굉장히 큰 수익 줄 확률이 높습니다. 꾸준히 매집을 한다면 조급하게 오늘 사서 내일 판다거나 이러시지 않고 모아가는 매매하신다고 하면 연말 진짜 12월 달에는 큰 웃음 짓는 그런 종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대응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샀는데 왜 안 올라갑니까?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혼자서 개별적으로 매매하시고서 그렇게 이제 물어보시게 되면은 드릴 말씀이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 드립니다. 반드시 문자 남겨주시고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쭉 끌고 올라가는 그런 좀 기다리는 매매가 좀 필요한 종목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4494-5019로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에스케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